여러분 안녕. 여러분의 신발 친구 제이형이야. 3월 26일 에어맥스 데이를 기념해서 스니커즈 앱에서는 에어맥스 1 빅버블 블루 컬러가 나왔었고, 그리고 나이키 앱에서는 에어맥스 DN이라는 제품이 나왔었어. 다이나믹이라는 제품이 나왔었는데 오늘 그 다이나믹을 여러분들 앞에 가지고 왔어. 나는 OG 컬러는 너무 검은색의 핑크빛이 돌아가지고 오히려 다른 컬러를 구매를 했는데 역시 OG는 OG더라. 다른 컬러는 사이즈가 원체 많이 남아있는데 OG 컬러는 이제 사이즈가 품절이더라고. 에어맥스DN black and white cool gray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 나는 이 제품이 가장 무난하면서도 코디하기에는 제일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이 제품을 가지고 왔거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깔끔해. Black and white 제품 모양도 깔끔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신발 디자인이 정말 과거와 미래를 좀 오묘하게 접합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보이거든. 아디 위쪽 블랙 부분은 나일론 소재 위에 고무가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으면서 맥스 97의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 중간 정도로 내려오면 이제 textile로 해가지고 흰색 부분이 쫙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압축 테이핑에서 붙어 있고, 그리고 아치 부분은 이렇게 쭉 나이키가 올라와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앞과 뒤를 좀 나눠줌으로써 뭔가 러닝에 적합하게 그렇게 만들어준 느낌이다 라고 알 수 있는데, 그거는 또 막상 신고 달려봐야 그 진가를 알 수가 있겠지. Shoelace를 살펴보면 스피드 shoelace, 통끈으로 돼가지고 스피드 shoelace가 쓰인 걸 볼 수가 있는데, 텅 부분도 이렇게 패딩처럼 올록볼록 쿠션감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텅 부분 안쪽을 살펴보면은 어느 지점에서 연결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발등, 발볼이 있는 친구들은 무조건 반업 사이즈를 해야 돼. 이게 신발을 신었을 때 텅 부분이 고정되어 있는 제품을 신으면은 발등 압박이 진짜 심하거든. 발볼 압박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발등, 발볼이 있는 친구들은 무조건 size up을 해서 신어라. 앞쪽에는 고무창이 하나 더 떼지면서 신발의 내구성을 좀 강조했고, 텅 부분에 에어맥스 DN이라고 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지. 정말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새로 보는 상표. 뒤축 고무 플라스틱에도 이렇게 에어맥스 DN이 동그라미로 딱 양각으로 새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outsole부터 먼저 한번 살펴볼게. 러닝을 할 때 뒤꿈치부터 닿아가지고 앞쪽으로 쭉 뻗어나갈 수 있게 뒤축은 아예 그냥 무슨 타이어 마냥 이렇게 딱 뒤축까지 올라와 있는 거 볼 수가 있고, outsole도 보면은 에어맥스 플러스의 느낌을 진짜 많이 보여주거든. 튠드 에어의 느낌적인 느낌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다. 그게 좀 파생된 건가 봐. 다이나믹 에어가 튠드 에어에서. 그리고 대망의 다이나믹 에어 동그라미 4개가 나눠져 있는 듯한 이 모습이 발바닥을 닿았을 때 이 충격 흡수가 정말 어마어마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디자인이거든. 근데 사실은 나이키 에어 제품이, 맥스 제품이 <laughs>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신발 외관상으로 보는 것만큼 어마어마하게 편한 신발이 아니야. 그렇잖아. 인정하잖아. 물론 뛰었을 때 탄력으로 오는 그런 부분들이 뭔가 뛰는 사람들로 하여금 야, 이거 정말 에어 공기 위를 걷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지는 모르겠지만, 일상적으로 이 신발을 신었을 때 뭔가 특별히 요 제품이 어마어마하게 편한 제품은 아니다 라는 거를 감안을 하고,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생각보다 진짜 괜찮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과거를 답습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이 신발의 매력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거든. 내가 아까 맥스 97을 얘기했던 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 비슷한 느낌적인 느낌이 있다니까. 이렇게 딱 봤을 때 신발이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는 않다 라는 그런 생각을 보여주는 제품인 것 같아. 사이즈는 270 사이즈, 평소랑 똑같이 나이키 사이즈로 신었다. 이게 생각보다 편안하다. 발바닥 닿는 부분이 뭐 인솔이 좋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진짜 이 다이나믹 에어가 진짜 뭔가 역할을 하는 건지 그런 건 잘 모르겠지만, 우선 어쨌든 착화감은 굉장히 좋은 편이고, 옆에서 봤을 때는 정말 새로운 신발을 보는 듯한 느낌인데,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에어맥스 97을 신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아니면은 에어맥스 플러스를 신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보여주는 그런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다. 사이즈는 적당한 것 같아. 270 사이즈, 평소 나이키 사이즈 270 사이즈, 에어포스는 265 사이즈를 신는데 적당한 것 같고, 뭐 꽉끈을 하지 않는다면은 여러분들이 신는 정 사이즈로 가는 걸 추천을 해주고, 난 막 꽉끈을 하고 싶어, 그냥 발등이 그냥 꽉 쪼매고 싶어, 그러면은 이제 반업 해야지. 5mm 정도 크게 신는 거를 추천을 해주도록 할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최근에 나왔던 에어맥스, 뭐 나이키 신발 중에 좀 괜찮은 신발이라고 생각은 들어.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과거의 영광을 벗어나지 못한 그런 신발이라고 생각이 드는 경우도 있지만 나쁘지는 않다. 어쨌든 또 이 친구들이 얘기하는 신기술이 들어갔잖아.